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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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아. 어, 내 블로그. 이 블로그 활동 거의 주름. <laughs>
이 새끼야, 왜 안에 들어가서 지향을 그렇게 귀찮아?
유튜브 활동 중, 활동 중이.
여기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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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활동 중이고요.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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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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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제 아니야. 벽에 왜 달려있는데?
어, 저장. <laughs> 아, 이제, 이제 됐어. 이제 됐어.
과일 잘라줄게. 엄마 뜨거워서 그래. 너무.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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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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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식판 하나 주세요, 엄마.
어.
가위하고 식판.
에이, 내 고양이 짤.
엄마 식판 좀 드려라.
내 고양이 짤.
식판 가위는 다
하... 막장. 제 블로그 좀 들어, 들러주세요. 들러주세요.
아, 얼른 들어가.
저 지금 투댓이 엄청 났단 말이에요.
창문 열어. 혜야.
어?
새끼 니방 못 들어가.
응, 응, 응.
야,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너 혼자 이렇게 하면 어떡해. 어쩌고 뱉은 거야, 도대체가.
아, 음, 어, 뻘짓은 그만하고, 음, 무한의 계단이나 하자. 자, 무한의 계단. 어차피 주제가 무한의 계단이니까, 어, 어, 음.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 사기당했어. 이게 뭔데. 이게 나 사기당했어. 이게 뭐야. 내 오천 원. 이게 뭐냐고. 왜 속도가 빠른 것도 아니고. 어? 특수 버튼으로 말한 게 이거였나? 설마? 진짜야?
이게 소리가 나긴 나는데 이거 끄면은 아무 소리도 안 나잖아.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소용이냐고. 어? 소리 끄면 소용없잖아. 어, 이거 뭐지? 우선 이거 한 번만 하고, 아까 전에 그거, 어, 이백오십이라고 써있고 백 원 이렇게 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돈도 없는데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laughs> 아, 이것도 천을 넘지도 못하면서 내가 왜 샀을까? 뭐에 씌여서 샀을까? 홀렸냐? 아, 안 돼! 안 돼! 떨어지지 마! 야! 적어도, 어? 너 오천 원이나 주고 샀는데, 어? 적어도 오백은 넘어야지, 야. 오, 됐다. 오백 넘었어. 잘했어. 근데 <clears throat> 이거 하면서 느끼는 게, 왜 중독이 왜 될까? 중독이 왜 되는 거지? 궁금하고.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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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오천 원! 이럴 거면 내 오천 원 내놔! 안 돼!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지우개 날라줘야지, 샤프 지우개.
오! 살려줘! 안 돼! 살려주세요! 안 돼! 사기당한 기분이야. 오, 엘리베이터다. 우와! 오, 이백오십 층까지 가는 건가? 오, 편리해! 에라, 이게 뭐라고. 이 비걸 녀석이 뭐라고. 이게 뭐라고 오천 원씩이나 해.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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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Come on. Come on. Come on.
뭐라고? 뭐라고? 오만 원? 오만으로 드리네?
Come on.
나 너로 플레이 안 할 거야. 얘로 할 거야.
I love you.
물 먹었어, 물?
허... 비거리 좋은 점이 뭐가 있지? 그냥 소리 나는 거 빼면 다 똑같잖아요.
Come on.
이거 업데이트 해야 되나? 업데이트 하면 뭐가 나오나? 그러면 업데이트 하고 올까, 이거? 업데이트 한 번만 하고 올까? 네, 그럼 여러분 저는 업데이트를 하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이거 업그레이드 버튼이 없어요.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버튼이 없는데.
어, 애매한 데네? 어, 나와봐.
에,
어, 나와.
좋아, 이걸로 신기록을 깨볼 거야.
나와, 빨리.
신기록을 깨볼 거야!
어?
<laughs> 아, 잠시만. 나 이미지 먼저 망친 것 같아.
세령이 하더니 헤매게 보여 들어갔더라. 뭐야, 이제 아빠 혼나야 되네.
어?
세령이 또 컴퓨터 컴퓨터 들어갔다.
나도 몰라. 어. 근데 솔직히
세령이 빨리 들어가. 가방 가방 세령이 밥 먹어야지.
나는 비거리 진짜 아닌 것 같아. 비거리. 어, 비거리 뭐라고? 내 오천 원이다. 훔쳐갔어. 오천 원이다. 어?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아, 천천히 해봐, 이거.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너 들어가면 안 돼, 거기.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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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짜.
나와, 일로. 나와. 너 거기 가면 아빠 매매할 거야.
이게 뭐라고 그래, 이게? 어? 이게 뭐라고 그래?
천천히 다시 해봐야 돼. 아, 왜 이거.
내비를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안 돼.
갖고 왔어?
아니, 저 인터넷에 보면 아주 쉬운데, 안 돼, 생각처럼.
음, 차라리 정글을 사버릴걸. 아니야, 우주도시 사버릴걸. 얘가 뭐가. 엄마.
내일 밥 안 먹냐?
Come on.
이따 먹을 거야.
일단 밥 없어.
얘나 다 먹어야겠다.
이것도 못 잡고 이것도 못 잡고 다 이것도 못 잡고 이것도 못 잡고 이것도 못 잡고 이것도 못 잡고 저것도 못 잡고 이것도 못 잡고 저것도 못 잡고 이것도 못 잡고 이게 뭐야
아, 놔줘. 걔가 뱉으라고 내려가.
감당이 안 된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우, 진짜. 내가 그래, 그래, 안 돼. 때문에 진짜 맨날.
아 진짜 이거. 야, 얘도 팔백은 넘겠다. 얘도. 오, 처음 플레이한 얘도 팔백은 넘겠다. 이게 뭐야. 뭐냐고. 뭐냐고. 사기당한 느낌이야.
괜히 유에스비 노래만 더 시켜버리네. 아,
뭐라고?
자, 우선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사기당한 느낌으로. 에이 사기, 에이 사기, 이놈의 사기. 에이 사기, 사기, 사기. 에이.